마리아, 한국에서 삼십 주년 결혼기념일을 위한 특별한 선물로 화제. 부모님께 사십억 원짜리 집을 준비했다. 한국에서 한 미국 소녀의 이야기인 마리아가 부모님에게 사십억 원짜리 집을 선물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니라 가족 간의 깊은 사랑과 감사를 보여주는 진정한 감동의 서사시입니다. 그녀가 부모님에게 전한 이 특별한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 집을 부모님의 결혼 삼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준비했으며 이는 그녀의 눈물겨운 노력과 진정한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과 꿈의 시작. 마리아는 이천 년 미국 코네티컷에서 태어났습니다. 홀란드와 독일 혈통을 가진 부모님의 영향으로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품고 자랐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열다섯 살 때 우연히 케이팝을 접하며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낯선 문화에 대한 호기심과 흥미는 마리아를 독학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익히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녀의 꿈은 한국에서 가수로 활동하는 것이었지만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도전의 연속, 한국행 티켓을 손에 쥐다. 이천십칠 년 마리아는 한인회가 주최한 노래자랑 대회에서 우승하며 한국행 티켓을 손에 쥐게 됩니다. 드디어 그녀는 한국에 발을 내딛게 되었지만 낯선 환경과 언어 장벽은 그녀에게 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안겼습니다. 비자 문제로 미국과 한국을 오가는 힘든 상황에서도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 하나로 한국에 정착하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미스트롯 이에서의 도전. 이천이십 년 마리아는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이에 참가하여 전통적인 한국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도전했습니다. 외국인이 한국 트로트 무대에서 준결승까지 진출한 것은 유례없는 일이었고, 그녀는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깊은 음악적 감성으로 청중과 심사위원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 한국적 정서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모든 무대에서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리아는 경연 내내 진심 어린 열정과 끈기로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며 최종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마리아가 보여준 노력과 열정은 한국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외국인 가수로서의 한계를 뛰어넘는 상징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사십억 원짜리 집, 특별한 선물. 마리아의 한국에서의 성공은 개인의 성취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성공의 기쁨을 혼자 누리지 않고 자신을 위해 헌신한 부모님께 특별한 방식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바로 부모님의 결혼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사십억 원짜리 집을 선물한 것입니다. 이 거대한 선물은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부모님이 보여준 끝없는 사랑과 지지에 대한 감사의 상징입니다. 부모님은 어린 시절부터 마리아의 꿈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한국에서 고군분투할 때도 단 한 번도 그녀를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믿어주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러한 부모님의 사랑 덕분에 힘든 순간마다 포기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의 가장 큰 후원자이자 멘토였으며 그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은 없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사랑과 헌신의 상징. 마리아가 부모님께 드린 사십억 원의 집은 단순한 선물이 아닙니다. 이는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며 그녀가 성공을 통해 얻은 모든 것을 부모님과 나누고자 하는 진심 어린 마음입니다. 이 집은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결혼 삼십 년이라는 시간은 서로를 지지하고 존중하며 함께 걸어온 여정을 의미합니다. 마리아의 여정, 새로운 가능성을 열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사례를 넘어 음악적 융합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그녀는 한국과 서구 음악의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문화가 만나는 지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그녀의 여정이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데 기여한 훌륭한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마리아가 낯선 문화와 언어의 장벽을 넘어 한국 음악계에서 이룬 성과는 글로벌 도전 정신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능력은 문화적 융합의 모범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유명 음악 잡지 빌보드의 아시아 지부 편집장인 제임스 리는 마리아의 이야기가 단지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꿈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해 나가는 여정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리아의 영향력과 사회적 가치. 마리아의 사십억 원짜리 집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성공에 대한 상징이 아니라 부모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한 가장 진솔한 방식으로 여겨집니다. 사회학자들은 이 선물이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현대 사회에서 가족 간의 유대와 감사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아름다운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국제가족연구소의 수석연구원인 줄리안 모리스는 마리아가 이룬 성취가 단순한 재정적 성과가 아니라 그녀의 뿌리를 잊지 않고 가족과 그 사랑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마음을 반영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특히 부모님의 결혼 삼십 주년을 기념한 선물이 단순한 기념을 넘어 그동안 자신을 지지해준 부모님에 대한 무한한 감사를 상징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리아의 여정과 함께하는 모든 이들. 마리아의 성공 스토리는 국제적으로 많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기를 바탕으로 자신이 처한 어려움을 극복한 그녀의 이야기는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 정신의 전형적인 사례로 여겨집니다. 영국의 유명 심리학자 앨런 브래드보트는 마리아의 스토리가 성공은 열정과 인내로 이루어진다는 교훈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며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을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은 성과를 가족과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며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실현했다고 말했습니다. 마리아의 미래, 더 큰 꿈을 향해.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사례를 넘어 꿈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과 서구 음악의 조화를 이루며 음악적 융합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여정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앞으로 그녀가 펼쳐나갈 더 큰 꿈과 도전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사십억 원 집 선물은 경제적 성공과 사회적 가치가 조화를 이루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얻은 성공을 가족과 나누고 그 사랑을 실천한 모습은 현대 사회에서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가치 중심의 삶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성공의 의미는 성취를 나누는 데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결론, 사랑과 감사의 중요성. 마리아의 여정은 단순히 자신의 꿈을 이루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족과의 유대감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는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작은 실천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꿈을 이룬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 꿈을 부모님과 나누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진정한 사랑의 서사시입니다. 마리아의 감동적인 여정을 통해 우리 모두가 자신의 꿈을 이루는 데 있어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꿈과 사랑이 함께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선물입니다.